국내외 가톨릭 교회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온 cpbc 가톨릭 뉴스. 평화방송 TV 개국 이후 신자들과 꾸준히 함께해온 장수 프로그램인데요. CPBC 창립 32주년을 맞아서 가톨릭 뉴스가 걸어온 길을 돌아봤습니다. 평화방송 TV가 시청자들에게 처음 선보인 보도 프로그램은 PBC 교차로입니다. PBC 교차로는 개국 사흘째인 1995년 3월 3일 첫 방송을 한 이후 매주 금요일마다 40분씩 가톨릭 교회 소식을 전했습니다.
3월 1일 역사적인 케이블 TV를 개막한 평화방송 TV는 매주 이 시간 가톨릭 소식을 모아서 여러분 오랜 시간 준비해오던 평화방송 TV를 개막한 것은 뜻깊은 일이라고 전제하고 전 세계적으로 교구 차원에서 TV가 개막되는 것은 시대의 빛, 가정의 빛 채널 33 평화방송 TV가 3월 1일 개국했습니다.
첫 보도는 평화방송 TV 개국을 알리는 내용이었습니다.
한국교회 선교활동의 새 장을 여는 영상선교 시대를 개막한 평화방송은 이날 오전 9시 30분 중구 저동에 위치한 사옥 마당에서 케이블 TV 개국식을 갖고 역사적인 TV 방송의 첫 프로그램을 전국으로 송출했습니다.
PBC 교차로는 한 주간의 교회 뉴스를 정리하는 데 그치지 않고 화제의 인물을 스튜디오로 초대해 인터뷰하고 칼럼과 영상을 활용한 뉴스까지 다양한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저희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2000년대 들어서는 매일 방송 체제로 전환되면서 가톨릭 뉴스가 신설됐습니다. 가톨릭 뉴스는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의 선종과 교황 베네딕토 16세의 즉위 등
새 교황 베네딕토 16세는 즉위 미사가 시작되기 직전 성베드로 성당 내 베드로
제265대 교황 베네딕토 16세가 어제 공식 즉위했습니다.
가톨릭 교회의 역사적인 현장을 시청자들에게 생생하게 전했습니다.
새 교황은
265대 교황 베네딕토 16세가 베드로 광장에 들어서자 운집한 50여만 명의 신자들은 감격 어린 박수와 기도로 새 교황을 맞았습니다.
네, 드디어 교황 베네딕토 16세께서 성령들 앞에 모습을 나셨고요.
2012년에는 가톨릭 교회 소식을 보다 쉽고 부드럽게 전하는 정보 프로그램으로 탈바꿈했습니다. PBC 뉴스 인사이드는 다양한 코너를 통해 가톨릭 교회 소식을 입체적으로 전했습니다.
성령 강림 메시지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도 두려움 가톨릭 고등학교 학생들의 현장인데요. 그럼 PBC 뉴스 인사이드는 기존의 가톨릭 뉴스와 어떤 차별점을 갖게 되죠?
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넓고 깊고 부드럽게라고 할 수 있습니다.
PBC 뉴스 인사이드는 뉴스의 특징을 살려 PBC 뉴스로 거듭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PBC 뉴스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동정은 물론이고 전국 각 교구와 단체 소식까지 알차고 성실하게 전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지난달 28일부터
김수환 추기경이 선종한 지 5년이 넘었지만 그분의 삶을 추억하고 계승하는 움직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6년 11월 사명이 CPBC로 변경되면서 지금의 CPBC 가톨릭 뉴스에 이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5월 22일 금요일 CPBC 가톨릭 뉴스입니다.
CPBC 가톨릭 뉴스는 보도국 기자들의 열정적인 취재와 카메라 감독의 혼신을 다한 촬영을 바탕으로 제작됩니다.
영상 편집과 CG 작업, 스튜디오 촬영을 거쳐 하루에 3번 시청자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교회는 상처받은 이들을 위한 야전병원이며 인간 존엄성을 모독하는 죽음의 문화에 맞서 싸울 것을 부탁하셨는데요. 그 야전병원에서 어떤 일들이, 어떤 노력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죽음의 문화에 맞서 용감하게 어떻게 싸워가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저희 가톨릭 뉴스 제작진이 그 현장을 정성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CPBC 가톨릭 뉴스는 앞으로도 나라 안팎의 가톨릭 교회 소식을 정확하고 신속하게 그리고 깊이 있게 전하는 영상 사관 역할을 충실히 할 것입니다. CPBC 김혜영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지구를